하나님 말씀 봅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봉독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아멘. 사랑의 하나님, 주의 말씀이 살아서 역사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되길 소원하며 말씀을 경청하길 원하오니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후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하나씩 하나씩 창조하셨는데 누구를 위한 창조였을까? 아담을 위한 창조였습니다. 하나님은 혼돈과 흑암과 공허로 가득한 이 세상을 이제 아담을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창조해 나가기를 시작을 하는데 그것이 우리가 보여주는 천지 만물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중심에는 누가 있느냐? 아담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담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므로 이 천지 만물을 누구를 위해서 창조했느냐? 사람을 위해서 창조했다는 뜻이에요. 이게 광의적인 해석이고요. 이제 그 범위를 축소해서 이 말씀을, 즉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나에게 적용을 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에게 적용을 시킨다면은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런 결론이 내려집니다. 자, 하나님의 창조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도 그 천지 만물이 자연의 질서와 조화도 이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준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흘러가도록 운행을 하셔요. 그리고 섭리하시고 간섭해 나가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운행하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간섭, 이 모든 것의 중심에도 누가 있느냐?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곧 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 천지 만물의 모든 운행, 질서, 조화, 섭리, 절기, 이 모든 것들이 지금 나를 중심으로 해서 운행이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자, 이 만물이 나를 중심으로 해서 운행되어져 간다라고 했을 때에 또 그 중심에는 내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이라고 하는 말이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모든 것들을 다 주기를 기뻐하시면서 우리들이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것을 인하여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길 원하셔요. 그러나 삶 속에 보니까는 그건 하나님의 입장인 거고, 사람인 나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내게 좋은 것도 있지만 내가 싫은 것도 있더라고요. 나를 기쁘게 하는 것도 있지만 나를 슬프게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만족스럽게 하는 것들은 계속 일어나길 원하지만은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길 원해요. 그래서 때때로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벌어지면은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는 겁니까? 라는 말이 저절로 나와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고통 속에 살게 하십니까? 자, 보세요. 이렇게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 불만을 늘어놓는 거, 요 말을 잘 분석해 보세요. 이런 환경 누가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는 뜻이죠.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기쁨을 주셨네요. 내 자녀들이 잘 되는 기쁨을 주셨고, 사업이 잘 되는 기쁨을 주셨고, 내 가정에 평강이 넘쳐나도록 주셨네요. 하나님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고백이 돼요. 그런데 자녀에게 문제가 생기고 남편에게 문제가 생기고 사업장에 문제가 생기고 생업 속에 문제가 생기면은 과연 이런 환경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생각을 안 하죠. 아니, 하나님이 주셨지만 왜 나에게 이런 환난 속에 빠지게 합니까? 라면서 불평 불만을 늘어놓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것 중에 나에게 해가 되는 것을 주실까? 여러분, 자녀들을 키워봤는데 자녀들을 위해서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주는 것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자녀에게 해가 되는 것을 주셔본 경험이 있습니까? 저는 없어요. 아무리 애가 땡땅 피고 고집을 피워도 애한테 해가 되는 것은 절대로 주지 않아요. 근데 애 입장에서 볼 때는 왜 아빠는 내가 달라고 그러는 거 안 줍니까? 정말 아빠가 내 아빠 맞습니까? 이런 말 하지요. 이런 심정이겠지요. 그러나 그런 말을 듣는다 할지라도 달라고 그러는 거 안 줘요. 왜? 해가 되기 때문에. 그러나 아이한테 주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아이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때때로 사랑의 매도 아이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은 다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나를 위해서 지으셨는데 그 만드신 것 중에서 선하지 않은 것 없습니다. 자, 사탄을 타락하게 만들었고 그 사탄을 이 땅으로 내보내서 그냥 가둬둔 것이 아니라 공중에 권세까지 주면서 이 땅에 있게 했어요. 왜 이런 환경을 주셨을까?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 마귀를, 그 사탄을 지옥 불못에 던져놨으면은 우리가 죄도 짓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갈 것이고, 그런데 왜 마귀를 만들었고 왜 마귀가 활동하도록 만들어 놓았느냐? 여러분, 이 비밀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마귀는요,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 때에 그 머리를 짓밟았어요. 날개를 꺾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절대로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 땅에 마귀의 세력들이 그냥 있게 했느냐? 우리들을 훈련시키기 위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믿음 훈련, 사랑 훈련, 순종 훈련, 이런 훈련들이 다 마쳐지는 날 그 마귀가 더 이상 쓸모가 없게 되었을 때에 그때 하나님은 그 마귀와 그 어둠의 세력들을 다 지옥 불못으로 던져 넣을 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에 마귀가 있는 것도 사실은 우리를 위해서예요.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만물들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운행해 나가시는데 그 중심에는 내가 있다. 나를 위해서 이 천지 만물의 모든 자연의 질서와 조화 이런 것들을 이루어지게끔 간섭하고 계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은 선하시고 전부 다 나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참 많아요. 아니, 많은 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나를 위해서 주셨고요. 그리고 벌어지는 사건들도 다 나를 위해서 주신 사건들이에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해가 됐다면 막으셨겠지요. 해가 되었다면 일어나지 않게 하셨겠지요. 그런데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데에는 다 우리를 위한 어떠한 이유와 목적이 있더라. 믿으십니까? 정말 이것을 믿으십니까? 자, 오늘 오전 시간에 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인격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의 인격을 갖고 살아가게 만드셨다. 우리 모두는요, 아브라함과 달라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만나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주셨지만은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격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인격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인격으로 말미암아 맺혀지는 열매가 바로 사랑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은사를 구하시되 사랑의 은사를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사랑의 은사가 넘쳐나야지 돼요. 사랑의 은사를 너가 넘쳐나면은 품지 못할 영혼, 살리지 못할 영혼 없습니다. 다 살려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인격을 허락하여 주셨고 하늘의 권능을 우리에게 부어주셨는데, 하늘의 권능은 그 바탕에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믿음을 갖고 그 믿음이 바탕이 되어졌을 때의 권능은 나타나는데, 그 권능의 열매가 뭐냐? 그 권능의 열매가 나타날 수 있도록 만드는 비결이 뭐냐? 행함이에요. 믿음을 바탕으로 한 행함.
믿음을 바탕으로 한 행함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때에 여러분들은 삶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들을 체험하게 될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는데 그 권능에 대한 믿음도 갖추지 않고 또 그 권능을 사용할 마음도 없어. 그래서 행함이 없어. 결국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리고 마귀가 끄는 대로 끌려가죠. 마귀를 끌어낼 수 있는 권능도 주셨고 능력도 주셨는데 그 믿음의 지팡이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한 인식이 없다 보니까는 사용할 수 없어. 사용할 수 없다 보니까 마귀가 끄는 대로 끌려다니는 거예요. 끌려다니는 거예요. 식사하면서 윤 집사님이 신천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신천지가 뭐 이제 현수막을 대놓고 이렇게 하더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김금덕 권사님도 그 얘기를 하셨어요. 여기에 99.9%는 누구의 책임이냐? 목사들의 책임이에요. 여러분들에게는 책임이 없어요. 목사들의 책임. 목사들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단에게 양떼들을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 그쪽에 들어가 보면은요, 80%, 90% 이상이 기존 성도들이에요. 안타까운 거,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주의 종이 성도들을 살릴 수 있는 권능이 나타나지 않아. 왜? 믿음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목사가 믿음이 없는데 성도에게 믿음이 흘러갈까? 아니죠. 그래서 저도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신다. 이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권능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용하시고, 사용하실 때의 행함이 분명히 나타나서 권능의 능력자로 거듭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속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또 상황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한다면 그 속에서 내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있는 거예요.
내가 보아야 할 것이 있는 거예요. 내가 들어야 할 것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아야 할 것을 보고 들어야 될 것을 듣고 깨달아야 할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면은 하나님은 다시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게 하십니다. 이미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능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존귀를 주셨다. 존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존귀를 주셔요. 존귀를 주셔요. 99마리의 양이 들판에 널려져 있는데 그 99마리의 양보다도 여러분 한 사람이 더 소중해요. 하나님의 시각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99마리가 더 소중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에요. 지금 AI 인공지능을 가진 컴퓨터들이 등장하고 로봇들이 등장하고 막 이러지요. AI로 무장되어진 컴퓨터와 아니면 AI 컴퓨터가 내장되어져 있는 로봇, 그 로봇 한 대와 한 대라고 해야 되나요? 한 마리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그것과 여러분과 비교해 놓고 보면은 누가 더 소중합니까? 여러분들을 소중하다고 세상 사람들이 말할까요? 여러분, 이 시대가 어느 시대로 흘러가는지 한번 짐작해 보세요. 정말 AI 이걸로 완벽하게 무장되어져서 인간의 재능을 훨씬 몇십 배, 몇백 배로 뛰어난 능력을 나타내는 로봇이 있어요. 그것과 아무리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지라도 그 둘을 비교해 놓고 본다면은 하나님은 AI가 아무리 발달되었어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여러분들, 하나님의 인격으로 덧입혀진 여러분들, 하나님의 권능으로 덧입혀진 여러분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세상은 어떨까요? 세상은요, 그 로봇에 비교해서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죽여요. 그리고 로봇을 살려요. 세상은 그래요. 그러니까는 세상의 가치를 놓고 볼 때에는 나 한 사람, 너무너무 하찮은 존재지요. 보잘것없는 존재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의 그 어떤 것들보다도 여러분들을 더 소중하게 여기시고요, 여러분들을 더 존귀하게 여기셔요. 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존귀를 넣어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존귀한 존재라고 하는 그 인식이 없어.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각 사람이 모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그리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하나의 열매로 만들어낸 우리 늘푸른 교회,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얘기할까? 아, 나는 저 AI 로봇보다도 못한 존재야. 나는 이렇게 부족한 존재야. 이렇게 하고 살아야 될까요? 아니면은 내가 AI로 장착되어진 저 로봇보다도 부족한 것이 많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이러면서 당당하게 살아가야 될까요? 아까 우리 상혜원 잘님이 식충이란 말 쓰더라고요. 세상 사람들은 날 그렇게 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여기시고 그 존귀함을 주셨으니 존귀함 때문에라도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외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나를 높이신다. 이 자신감을 갖는 거예요. 자부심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자신 있게 당당하게 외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환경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런데 이 환경이 악한 것이냐? 악하다면 하나님이 주실 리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것은 다 선해요. 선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로 받으면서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 내가 놓친 것은 무엇일까? 찾으면서 그것을 바르게 되어지면, 바르게 되어지는 순간순간순간 우리 교회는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정도 달라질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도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도 달라질 거예요. 환경을 탓하지 말고, 세상을 탓하지 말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탓하지 말고 짐승의 본성을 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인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권능을 사용해서 이 땅에서 존귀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 늘푸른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택하시어서 아브라함이 되게 하셨고 아브라함에게 주실 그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지금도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까? 하나님의 인격으로 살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살고 하나님의 존귀로 살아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모든 계획들을 이루어 나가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삶의 주관자가 되어 주신 것을 믿사오니 주여 간섭하시고 인도하시고 운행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드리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교통하심이 주일 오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고 결단하는 우리 늘푸른교회 모든 성도들의 심령 심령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